이쪽으로 서 이쪽으로 이쪽으로.
미친놈 뭔 꿈을 꾸고 있는 거야? 야! 야! 야!
아, 술 뿌리지 마시고 먹는 술을 가지고 술을 먹여줘야지.
엄마! 야! 야, 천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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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, 일어나. 뭐 하는 거야? 뭐?
뭐야? 아, 테이블 갖고 놀고 있었는데 아, 좋다 말았네.
야, 빨리 이거 야.
뭐야 이게?
아, 전에 니네 누나가 우리 집에 왔을 때 가져왔던 반찬통이야. 갖다 줘.
아, 그럼 직접 갖다 주면 되지 왜 나한테 시켜 이런 거.
내가 거길 어떻게 가냐? 어? 이혼한 부인의 집을 어? 불쑥불쑥 어떻게 가?
불끈불끈은 잘하잖아.
뭔 소리야?
발끈발끈. 말 잘못했어. 아니 그러면은 어? 이혼한 전남편 집에 불쑥불쑥 찾아온 누나는 정상이에요?
그거랑 이거랑은 다르지. 그거는 너 보러 오는 거래잖아.
꼴딱 보러 가 둘이 꽁냥꽁냥 아주 잘 만나더만 바로.
아이씨, 빨리 일어나, 빨리 일어나, 갖다 줘.
아, 됐어.
너 오늘 안 갔다 오면 밥 없을 줄 알아. 빨리 가, 빨리, 빨리.
잠깐만. 밥도 내가 다 차리고 청소도 내가 다 하고 집안일도 내가 다 하는데 대체 집구석에서 하는 게 뭐예요? 예?
아주 말하는 거 보면 지 누나랑 똑같네. 아, 빨리 가! 아, 천아.
매형, 택시비 줘요 빨리.
야, 니네 누나 혼자 산다고 배달 음식이나 인스턴트 그런 거 많이 먹지 말라 그래. 몸에도 안 좋은 거. 집에서 좀 해 먹으라 그래. 그때 보니까 요리도 잘하더만. 에휴, 안 봐도 눈에 뻔하다 뻔해. 아유.
매형. 존나 최수종 납치였네. 아 진짜.
야, 야.
뭐냐?
이거 매형이 갖다 주라.
매형은 무슨. 뭐 다른 말은 없었고?
무슨 말?
아, 이거 주면서 다른 말은 안 했냐고.
아, 매형이 뭐 아예 없었는데. 아,
야, 니네 누나 혼자 산다고 배달 음식이나 인스턴트 그런 거 많이 먹지 말라 그래. 몸에도 안 좋은 거.
인스턴트 잘 시켜 먹으라고 했다. 맞아.
진짜 어이가 없네.
뭐 무슨 간다.
야, 너 진짜 계속 거기 살려고?
왜? 누나 다시 나랑 같이 살게? 아니?
절대로. 나는 누나 같은 흡혈귀랑은 절대 같이 네버 절대로 못 살아. 그러니까 매형이랑 다시 합치든 아예 뭐 아예 손절을 치든 누나 알아서 해. 처신 똑바로 해 진짜. 알았지? 나 누나랑 살 때부터 지금까지 매형이랑 살 때까지 손이 부르트도록 설거지 빨래 청소해 진짜. 아 힘들어 죽겠어. 아 내가 무슨 매형 마누라도 아니고 진짜. 아유.
네가 무슨 마누라야.
오, 발끈하는 거 보니까 아직 매형 마누라 티오 노리나 본데. 어?
미쳤냐? 그 짓을 다시 하게. 아, 생각만 해도 끔찍해.
누나 원래 미쳤어. 그리고 누나 원래 끔찍해. 간다.
야, 잠깐 기다려.
아, 왜 또? 바빠 죽겠네 진짜. 누나, 근데 뭐 새로운 동생 생겼어? 집이 왜 이렇게 깨끗해? 걔도 뭐 가스라이팅 당하나?
자, 여기.
뭐야 이거? 웬일로 sweet하냐? 아무튼 잘 쓸게.
니네 매형 갖다 줘. 저번에 보니까 입술도 많이 트고 피곤해 보이더라. 잘 챙겨 바르라고 해줘.
누나, 그럴 거면 직접 갖다 줘. 왜 가운데 있는 나를 두고 둘이 서로 왔다 갔다 이렇게 난리 치는 건데. 아니면은 택배로 보내. 뭐 그것도 귀찮으면 그냥 창문 열고 매형 집을 향해서 이렇게 탁 던져. 그럼 매형 이렇게 탁 받을 거 누나만 쳐다보고 있으니까. 아유.
미친놈이네, 진짜. 아, 그리고 내가 어떻게 직접 줘, 이혼한 전남편한테.
이혼한 전남편 집에 이렇게 불쑥불쑥 찾아오는 거 괜찮고?
아, 그건 너 보러 가는 거지. 나 얼굴 보러.
뭘 또 나보러 온대. 갑자기 착한 척이야. 내가 그날 무슨 옷 입었는데?
너 그 반팔티 입었잖아. 너 자주 입는 거 그거.
아니? 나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? 나 팬티도 안 입고 그냥 깨댕이 벗고 돌아다녔는데 생닭처럼?
아, 진짜 더러워 죽겠어. 아, 꺼져!
뭐가 더러워. 어차피 누나랑 나랑 어렸을 때 몸 아예 똑같았어.
뭐?
맞잖아. 누나 목욕탕에 맨날 아빠 따라서 갔는데 사내 자식인 줄 알았잖아 사람들이.
아, 진짜. 아우, 씨.
진짜 씨. 아휴. 누나, 나 누나를 위해서 말해주는 건데 이렇게 애매하게 굴 거면 매형한테 좀 잘해.
니나 잘해, 어? 니가 뭘 알아. 아무튼 빨리 꺼져. 멀리 안 나간다.
아, 저 승질머리 진짜 조금도 안 나와봤어. 아휴 진짜. 이거 잘 쓸게.
야, 씨. 야! 안 나?
아, 깜짝이야. 씨. 아, 나 씨. 무슨 산송장처럼 이렇게 서 있어요.
아이, 살아있는 사람한테 상송장은
아, 놀래 씨.
그거 뭐래?
뭘 뭐래요? 뭐가?
아이, 내가 전하라는 말 있잖아. 그 밥 좀 잘 챙겨 먹고. 그 수경이한테 말하니까 수경이가 뭐래?
아, 맞다. 뭐라 그랬지?
니나 잘해, 어?
니나 잘해. 뭐야 이거?
니네 매형 갖다 줘. 잘 챙겨 바르라고 해줘.
바르라 잘 쳐발라 버리라. 멀리 나가라. 멀리 안 나가라. 멀리 나가라. 그랬더니 니나 잘하라고.
나를 쳐발라 버린다고? 아유, 비 오네.
니나 잘해, 어?
참, 니나 잘해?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하냐? 엄마. 선? 아, 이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무슨 선이야. 아, 됐어. 만나는 사람은 없는데 같이 사는 사람이 있어. 아이, 뭐 잘 되어가고 그런 건 아니고. 아, 아무튼 나 선 안 볼 거야. 어.
돈페리 형, 한 입만 주세요. 아이, 자기 왜 그래?
참, 설거지도 깨끗하게 해놨네. 요즘에 이런 남자 없긴 해. 아니, 립밤 받은 거야 만 거야? 왜 연락이 없어? 내가 먼저 해볼까? 아씨, 아니다. 헉, 맞다. 아, 뭐야, 대충. 다음에 못 사주지?